카운터 감고 아홉 시 방향 선처. 아홉 시 방향 선처. 둘, 셋, go, 트리. 까비. 세 시 방향 집중. 기니 멀리. 열한 시 방향 기, 아니, 한 시 방향 둘, 트리. 버리고 세 시, 네 시 방향 잠영어 토다이 때리는 거 더블유제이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여섯 시 집중. 여섯 시에 럭셔리 춘삼 있어. 해골 집중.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카우베르 살려. 차장형 살리고 열두 시 방향 트리. 정가운데 집중. 정가운데 가자. 정가운데 화살 라걸 있어. 정가운데 정가운데 집중. 집중해봐. 똥닦은 아이디 한 번만. 똥닦은 아이디, 아이디 한 번만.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고 아홉 시 방향 쪽 아홉 시 멀리 선, 껌 씻는 오빠. 둘, 셋, go, 트리. 자, 카운터 감고 아홉 시 방향 선처. 둘, 셋, go, 트리. 까비. 세 시 방향 집중. 세 시 아이돌. 세 시 우리 쪽 밀착해 있는 거. 둘, 셋, go, 트리. 좀만 더 밀착해. 아홉 시 방향 쪽 요정 하나씩 정리할게. 송지호 가자. 일곱 시에 진화법사 때리는 거. 회골. 둘, 셋, go, 트리. 자, 밀착해. 밀착해봐. 동문형 살리고. 동문형 아이디 한 번만. 동문형, 아, 동문형 위에 위에 루비. 둘, 셋, go, 트리. 동문형 바로 위에 밀착. 그 자리 밀착해. 동문형 화살폭탄 정가운데 봐봐. 집중. 화살폭탄 둘, 셋, go, 트리. 이래 들어가네. 버리고 아홉 시 가자. 아홉 시 버리고 아홉 시에 꽁하나이 열한 시 방향 꽁하나이 해골. 둘, 셋, go, 트리. 샷. 카운터 감고 카운터 감고 여섯 시 방향 플로톤 있어요. 요정 플로톤. 플로톤 우리 법사인데 둘, 셋, go, 트리. 여섯 시 방향 조키라레 샷. 카운터 감고 여섯 시에 메시 잠영어 해골. 둘, 셋, go, 트리. 샷. 카운터 감고 열한 시 방향 루비 요정. 둘, 셋, go, 트리. 그 위 버리고 카운터 감고 그 옆에 체리새우 열한 시 방향 요정 둘. 백어 백어 히롤. 나 베르 지휘 좀. 바로바로 와. 카, 카운터 감고 가운데부터 밀자. 가운데 가운데 토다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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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세 트리타이 가자. 둘, 셋, go, 트리.
밀착해. 그 자리에 밀착해. 토다이 아이테니까 백업해. 토다이인데부터 할게. 토다이 세 시 방향 적킹 어바 풀린다. 집중. 마우 카운터 감고 전부 카운터 세 시에 둘, 셋, go 트리. 비자 밀착하고 하나씩 밀고 들어갈게. 선처 토다이 옆에 선처 둘, 셋, go 트리. 여섯 시 방향 까비 버리고 열한 시 방향 가자. 럭셔리 춘삼 해골 열한 시 방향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엄걸 가자. 열한 시 방향 엄걸 둘, 셋, go 트리. 자, 세 시 방향 체리새우 요정 둘, 셋, go 트리. 캔좀 캔좀에 안 죽었어. 캔 카운터 감고 세 시 방향 집중. 더블유에이 잠영어 세 시 해골 열한 시 쪽 둘, 한 시 쪽 둘, 셋, go 트리. 자, 카운터 감고 일곱 시 방향 집중. 토다이 아이 띄우는데 일곱 시 방향 송지호 집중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정가운데 갈게. 정가운데 버리고 네 시 방향 씨알걸 해골 둘, 셋, go 트리. 엄신 오빠 아이 띄운 거 집중. 아이 띄운 거 둘, 셋, go 트리. 선처 있는데 세 시 방향 이래 넣는 중. 솔 같이 넣어. 선처 가자. 선처 아이 띄운 거 실버 변신하네. 죽지마. 치킨 배라고 네 시 방향 선처 둘, 셋, go 트리. 선 들어갔다 트리. 그 바로 옆에 아이아이 아이아이 가자. 선처 죽은데 어무형 백업 아이아이 네 시 방향 둘, 셋, go 트리. 그 자리 밀착, 밀착하고 요정도 밀착하고 일곱 시 방향 럭셔리 춘삼 토다이 때리는 거 같게 둘, 셋, go 트리. 자, 여섯 시 방향 집중. 여섯 시 기니 둘, 셋, go 트리. 네 시 방향 갈게. 네 시 방향 플로톤 요정 플로톤 친구 옆에 둘, 셋, 트리. 자, 세 시 방향 집중. 세 시에 둘, 셋, 트리다. 마우스 올려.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열두 시 방향 여유. 한 시 쪽 여유. 둘, 셋, go 트리. 한 시 방향 샤 열두 시 루비. 열두 시 루비 있다. 루비 카운터 가문에 둘, 셋, go 트리. 죽지 말고 뮨노테 자기 뮨노테 자기 파티 뮨노테. 열두 시 체리새우 있다. 체리새우 체리새우 둘, 셋, 트리. 그 자리 둘, 셋, 트리 다이. 둘, 셋, go 트리. 열한, 열, 브이아이 자이 아이아이 집중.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고 열두 시에 엄걸 해골 열한 시 한 시 쪽 둘, 셋, go 트리. 열두 시 정중앙. 나, 나 물약 세팅 좀.
늘 미안하지만 또 사랑스러워.
나 혼자 남겨두지 마. 모든 게 완벽한 지금 이 순간 yeah. 하얀 천사가
살며시 키스 자, 여섯 시 갈게. 여섯 시 기니 기니 요정 기니 둘, 셋, go, 트리. 자, 집중. 세 시 방향 폭폭이 해골 둘, 셋, go, 트리. 나 베르 베르 했어요. 집중. 죽지마. 버티지 말고. 요정도 밀착해. 가운데로 밀착해. 토다이 띄울게. 토다이 바로 위에 화살폭탄. 토다이 바로 위에 화살폭탄. 둘, 셋, go, 트리. 자, 밀착하고 카운터 감고 아홉 시 방향 집중. 껌 씹는 오빠 있어. 멀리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쟤 그냥 넘어간다. 아홉 시 방향 여유. 멀리 빠지는 애 버리고 세 시에 선처 실버 변신. 둘, 셋, go, 트리. 자, 열두 시 방향 체리새우 아이 띄운 거. 체리새우 아이 띄운 거. 열한 시 방향, 한 시 방향 둘, 셋, go, 트리. 한 시 방향 집중. 마우스 요 정도 올리고 버리고 세 시 방향 장밋빛 가자. 우리 쪽 붙었다. 장밋빛 다엘. 세 시 둘, 셋, go, 트리. 자, 세 시에 게르만 그 자리 게르만 둘, 셋, go, 트리. 버리고 리치 베르 여섯 시 방향 집중. 일곱 시 방향 가자. 이은돈 해골 둘, 셋, go, 트리. 자, 나오시에 둘, 셋, 트리 하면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빠지는 거 버리고 라걸 여섯 시 붙는다. 마우스 올려. 때리지 말고 다섯 시 방향 세 시 쪽 둘, 셋, go, 트리. 그냥 생트리 눕힐 수 있어. 버리고 열두 시 방향 집중. 카운터 감고 열두 시 루비 둘, 셋, go. 버리고 일곱 시 방향 껌 씹는 오빠 마우스 올려. 버리고 버리고 여섯 시에 아톰 데스 변신 때리네. 둘, 셋, go, 트리. 자, 씨알걸 여섯 시에 해골 씨알걸 둘, 셋, go, 트리. 린드 터지네. 샤. 다섯 시 방향 화살폭탄 가자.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고 다섯 시에 기니 가자. 요정 네 시 쪽 둘, 셋, go, 트리. 세 시 방향 폭폭이 둘, 셋, go, 트리. 일곱 시 방향 송지호 멍 때린다. 해골 집중 둘, 셋, go, 트리. 자, 아홉 시 방향 라걸 있어. 라걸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세 시 방향 집중. 세 시 엄걸 해골 변신 둘, 셋, go, 트리. 살려. 세 시에 럭셔리 깡따 멀리 둘, 열두 시 방향 둘, 셋, go, 트리. 버리고 네 시에 아톰 아톰 데스 변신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어 요정들. 여섯 시 방향 집중. 토다이 바로 아래 집중. 껌 씹는 오빠 있다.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일곱 시 방향 여유. 아홉 시 쪽 여유. 일곱 시 쪽 둘, 셋, go, 트리. 자, 버리고 열두 시 방향 루비 멍 때리네. 열두 시 요정 버리고 세 시 쪽 세 시, 네 시 라걸 있다. 세 시 멀리 둘, 셋, go, 트리. 자, 집중. 여섯 시 방향 파연 해골 파연 둘, 셋, go, 트리. 집중. 아홉 시 방향 집중. 이은돈 살리고 요정 살려. 피관리하고 이은돈 둘, 셋, 트리. 버리고 럭셔리 미르 아홉 시 둘, 셋, go, 트리. 가비 집중하고 가운데 갈게. 가운데 토다이 바로 옆에 옆에 발록의 데몬 데스변신 둘, 셋, go, 트리. 그 자리 밀착하고 훈도르 토다이 세 시 방향 후, 훈도르 둘, 셋, 트리. 밀착해. 요정도 밀게. 밀착하고 토다이 바로 옆에 플로톤 세 시 방향 토다이 바로 옆에 플로톤 둘, 셋, go, 트리. 밀착해. 그 자리 밀착해. 요정도 밀착해. 오케이, 카운터 가모 네 시 방향 껌신으로 오빠 요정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세 시 쪽 트리. 샷. 네 시 방향 일곱 시 방향 적킹 가자. 적킹 마우스 올려. 해골변신 둘, 셋, go, 트리. 버리고 격수도 살려. 일곱 시, 아홉 시 방향 가자. 아홉 시 아이돌 마우스만 올려. 때리지 말고 마우스 아홉 시 둘, 셋, go, 트리. 버리고 그 자리 바로 옆에 발톱깎이 아홉 시 방향 토다이 바로 옆에 둘, 셋, 트리. 샤. 버리고 아홉 시 방향 껌신으로 오빠 또 왔다. 친구 바로 옆에 둘, 셋, go, 트리. 집중하고 세 시 방향 이은돈 이은돈 해골 둘, 셋, go, 트리. 샤. 열두 시 엠티걸 엠티걸 둘, 셋, go, 트리. 그 옆에 라걸 열두 시 방향 라걸 둘, 셋, go, 트리. 집중하고 일곱 시 요정들 정리할게. 일곱 시 아이돌 일곱 시 아이돌 있어. 멀리 둘, 셋, go, 트리. 자, 여섯 시 방향 일곱 시 방향 플로톤 버리고 여섯 시에 껌신으로 오빠 네 시 방향 껌신 오빠 트리. 여섯 시 방향 트리. 캔 넣고 트리. 일곱 시 빠지는 거 버리고 아홉 시에 붙었다. 아이돌 붙었다. 집중. 아홉 시 멀리 아이돌 둘, 셋, go, 트리. 나 그거 물약 좀
Get it? 화난 게 아니야. 난 시크한 거. 내게 반한 것 같아. 윙크한 거. 엑소처럼 으르렁대. 걷는 늑대. 그녀는 내가 첩수. 내 이름은 명수.
기정해.
Baby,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싫으면 아가씨.
오오오 씨발.
빨리빨리 와. 자, 밀착하고 정가운데 가자. 토다이 바로 위에 파연 갈게. 파연. 둘, 셋, go, 트리. 자, 카운터 감고 카운터 감어. 아홉 시 방향 여유 멀리 요정 여유. 둘, 셋, go, 트리. 자, 그 옆에 껌 씻는 오빠. 둘, 셋, go, 트리. 자, 아홉 시에 발록의 데몬 데스 변신 열한 시 빠진다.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고 한 시 방향 엠티걸 열두 시 둘, 셋, go, 트리. 자, 여섯 시 방향 집중 루비. 토다이 바로 아래 루비. 둘, 셋, go, 트리. 까비. 여섯 시 방향 씨알걸 토다이 아래 아래 둘, 셋, go, 트리. 그리고 일곱 시 방향 럭셔리 미르 가자. 럭셔리 미르 능고령 때리는 거 둘, 셋, go, 테리. 죽지마. 백업 백업 하는 법사 힘들어. 죽지마. 한 시 방향 루비 세 시 쪽 둘, 셋, go, 트리. 자, 턴 들어갔다. 샷. 열한 시, 열한 시 방향 체리새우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고 아홉 시 집중. 아홉 시에 아톰 데스 변신한 거 칼질하는 애 둘, 셋, go, 트리. 샷. 카운터 감고 일곱 시 방향 집중. 화살폭탄 토다이 바로 옆에 둘, 셋, go, 트리. 자, 그 자리 와이걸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고 토다이 바로 아래 기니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정중앙 가자. 토다이 바로 위에 위에 로즈민 둘, 셋, go, 트리. 정중앙 로즈민. 오케이. 훈도루 그 자리 훈도루 훈도루 둘, 트리. 밀착하고 정황도 밀착해. 열두 시 열두 시에 플로톤 친구 있는데 버리고 열한 시 한 시 방향 엠티알 엠티걸 둘, 셋, go, 트리. 자, 아홉 시 집중. 아홉 시 아톰 버리고 아홉 시에 둘, 셋, 트리 하면 요정 둘, 셋, go, 트리. 카운터 감고 세 시 방향 세 시 집중. 세 시 친구 뛰 아이디 뛰는데 M로 시작하는데 둘, 셋, go, 트리. 소울 잘해. 요정도 밀착하고 여섯 시 방향 럭셔리 춘삼 해골 둘, 셋, go, 트리. 까비. 요정 밀착해. 여섯 시에 기니 기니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아홉 시 방향 둘 셋 트리하면 있어. 둘, 둘 셋 트리하면 아홉 시 방향 둘 셋 go 트리. 솔 되는 사람 쏘라고. 업 간간이에 아홉 시에 발로게 데몬 둘 셋 go 트리. 자, 그 자리 발톱 깎기 둘 셋 go 트리. 자, 아홉, 열두 시 방향 게르만 가자. 게르만 둘 셋 go 트리. 까비 카운터 감고 여섯 시 방향 아톰 가자. 아톰 트리. 턴 걸리네. 여섯 시 방향 트리 샷 뒤지고 아홉 시 방향 루비 요정 붙어있다. 루비 둘 셋 트리. 까비 세 시 방향 집중. 세 시 가자. 이은돈 해골 둘 셋 go 트리. 까비 능고룡 살리고 세 시에 럭셔리 깡따 열한 시 방 열두 시 해골 버리고 버리고 카운터 감고 카운터 감고 네 시 방향 버리고 여섯 시에 씨알걸 있다. 해골 여섯 시 씨알걸 둘 셋 go 트리. 까비 여섯 시 여섯 시 버리고 일곱 시 방향 아, 다, 네, 다섯 시 방향 럭셔리 깡따 둘 셋 go 트리. 샷 카운터 감고 럭셔리 미르 트리 샷 열한 시 방향 러, 라걸 라걸 가자. 둘 셋 go 트리 샷 카운터 감고 아홉 시 방향 엄걸 해골 둘 셋 go 트리. 빠지는 거 샷 아홉 시 방향 꽁하나의 해골 집중 둘 셋 go 트리 샷 아홉 시 방향 로즈민 로즈민 가자. 요정 붙어있다. 둘 셋 go 트리. 생트리하게 아홉 시 방향 이은돈 둘 셋 go 트리 버리고 버리고 집중 일곱 시 방향 다섯 시 방향 집중 해골 도모형이 때리는 럭셔리 춘삼 둘 셋 버리고 카운터 감어 카운터 감어 구름형 베르 베르하고 아이들 아이 뛴 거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일곱 시 방향 엠티알 엠티걸 둘 셋 버리고 아홉 시 방향 라걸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열두 시 방향 열한 시 방향 화살폭탄 둘 셋 go 트리. 그 아래 루비 한 시 방향 루비 둘 셋 go 트리 버리고 카운터하고 열두 시에 체리새우 있어. 마우스 올려 생트리 갈게. 둘 셋 go 트리. 까비 험신으로 오빠 아이 띄운 거 집중 마우스 올려 둘 셋 go 트리. 치킨 베라고 샷 아홉 시 방향 여유 일곱 시 빠지는 거 여유 둘 셋 go 트리. 자 라걸 일곱 시 방향 라걸 둘 셋 버리고 카운터 감어 종종 카운터 가고 세 시 방향 진, 기니 세 시 기니 둘 셋 버리고 저런 베르 승리 끝.